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형님, 지난 시간에 핀란드의 그 평준화, 그 뭐 평등주의 이런 거 얘기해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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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상교육을 그렇게 하는데 그 재정은 다 어디서 나는 거며, 그럼 무상교육 하면은 또 왠지 또 질이 낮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면서요.
음, 어, 그렇지가 않아.
예.
어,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어떻게 가능한 건지, 예, 한번 이야기 좀 들어보려고요.
어. 야, 이게 우리가 알긴 알고 알려는 드리는데, 아, 이거 우리나라가 따라하기가 여러 가지가 좀 쉽진 않은데, 이걸 하면 나름대로 우리가 무상교육과 보편교육 그리고 대학원 석박사까지의 과정을 전부 공짜로 해줬을 때 가질 수 있는 단점이라고 지적되는 것도 상당히 극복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야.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도대체 이게 하여튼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오늘 하는 거고, 이게 한국의 만성적인 사교육, 그 다음에 강남 불패, 뭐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사회 문제 있잖아.
네. 네.
계층 간의 양극화 이거 심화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의 시작은 첫 단추는 우린 교육이거든.
음. 그 맞아요.
요즘은 너 이것도 하나 얘기해 볼까? 대한민국 의대생들이 가장 많이 결혼하는 배우자, 남성 기준으로 할게. 난 여성 의대생들은 잘 몰라.
네. 남자 의대생들.
어, 나는 내 주변에 의대 나온 친구들이 꽤 있으니 걔네들이 주로 예전에는 누구랑 결혼했고 요즘 후배들, 후배들은 누구랑 결혼했고 딱 비교하면 금방 아는데.
음. 네. 음. 예전에는 의사랑 결혼했다면, 예, 예.
의, 의사가 의사끼리 어
요즘에는 건물주 따님하고 <laughs>
반대야.
반대예요.
어,
어, 예전에 건물주 따님하고 결혼했다면, 어, 요즘에는 의사끼리 결혼한다.
어, 그렇지.
음.
아니면 예전에는 건물주 따님에게 결혼을 해서 뭐 이걸 혼테크라고 부르더라고.
예. 예, 뭐 병원 차려주고.
병원 차려주고, 넌 이제 우리 딸만 호강시키면 돼.
음.
너는 병원 장비 리스료, 임대료, 뭐 병원 운영해서 내가 그런 걸로 돈 다 내고 나도 그냥 월급쟁이나 다름없다.
음. 음.
이런 소리 안 듣게 해줬으니까 우리 딸만 잘 챙겨 하는 혼테크가 만연했었고, 또 아니면 내 친구 한 몇 명 중에는 재수씨가 초미녀들이 좀 있어.
음. 음.
뭐 흔히 말해서 뭐, 뭐 항공 스튜디오 출신, 뭐 스튜어디스 출신이라든가 아니면 뭐 연예인 지망하다가 뭐 그 뭐 다른 거 하는 그런 분들을 하고 결혼해서 뭐 진짜 아, 난 우리 와이프가 난 너무 매력적이어서 결혼했어, 이런 친구들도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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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요즘은 아니야.
어.
요즘 아니야.
일단 첫 번째, 건물주와 결혼한다라는 자체가 필요 없어졌어.
음.
요즘은 의뢰, 의대 들어가는 애들이 다 잘 살아.
예, 맞아요.
<laughs> 아빠가 그냥 아빠 건물에서 개업하래.
어. 예, 어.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어, 노는 층이 있대.
어, 노는 층 있대.
<laughs>
아니면 아빠가 나 졸업할 때쯤 건물 하나 사준대.
어, 예, 예, 예.
병원 건물 있잖아. 일 층부터 저 위층까지 다 병원인 거. 그런 식으로 돼버려.
개천에서 용이 안 나고 그냥 용새끼가 용이 되는 세상이에요.
그래, 진짜로.
음, 음,
그래서 의대생들이 잘 살아.
음,
나한테 누가 물어보더라고. 이번에 저기 의료 파업 일어났을 때.
예,
그래가지고 다들 전공의들 다 그만두고 사표 내고 일 년 이상 거의 놀았잖아.
예,
근데 나한테 어느 공무원분이, 물론 그분은 복지부 공무원은 아니고 다른 부서, 산업부랑 다른 부서 공무원인데, 복지부 공무원이었으면 그 소리 안 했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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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까 상황을. 뭐라고 했냐면, 교수님, 지들이 얼마 버티겠어요? 어?
음, 음,
지들도 생활해야 되고 월급 받아야 되는데 금방 돌아옵니다.
음, 음, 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아닐걸요.
음,
그래서 아니 왜요 교수님? 걔네들 한 십 년 놀아도 되는 애들이 태반일 거고요.
음,
죄송한 얘기지만 제 주변에 한두 명 전공의 중에는 걘 평생 놀아도 되는 애도 있습니다.
음,
요즘 의대생들이 다 집이 엄청 부자예요.
음, 네,
이 얘기를 했어. 결국 일 년 쫙 버티잖아.
그렇죠.
몇 명 들어봤더니 이참에 그냥 해외 좀 다녔다 왔어요.
음,
해외 무료 의료봉사도 갔다 왔고요.
어, 배낭여행도 한번 갔다 오고.
뭐 다 배낭여행도 갔다 왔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놀아봤더니 다시 하기가 싫네요.
음, 어,
그 종합병원에서 모범생이잖아. 시키면 하는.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점수 잘 받아서 의대 간 거잖아.
그, 그 말, 따- 말로 따지면 요거 씌워놓고 지금까지 이제 공부한 건데,
그렇지. 어, 씌워놓고 야 이거 하고 쪽잠 자고 그 뭐 당직 서다가 나오라면 바로 나오고 그냥 그런 건가 보다 했는데, 치웠더니 아니 그냥 개업할 걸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었지?
예. 근데 요걸, 요걸 치웠더니, 예, 예, 음, 음,
이 생각들이 많아진 거야. 그래서 요즘 일부 안 들어오잖아. 그래서 이거 굉장한 오판했던 거지.
음.
자, 그래서 의대생들이 잘 살아. 그런데 그럼 누구랑 결혼하냐? 또 다른 의대생하고 그럼 왜 결혼하는 겁니까? 또 불편한 거. 요즘은 공부도 잘하는 애들이 얼굴도
예, 뭐, <laughs> 예, 저, 정확하게 뭐, 그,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예, 그런 경우 많이 있더라고요.
예, 반듯한 분들이 많아.
놀기도 잘 놀고, 예, 여러 가지 뭐 취미 개발 같은 거 많이 해서 뭐 악기도 잘 다루고, 운동도 잘하고, 뭐 다방면으로 다 잘하더라고요.
아, 진짜 요, 그런 경우가 더 늘어버렸어.
음,
나는 서울대 디자인대학원에서도 일 학기 때는 수업을 하나 하거든.
예, 네,
음, 우리 학교 말고. 어, 그건 전혀 다른 분야의 전공 과목이니까.
음,
근데 내가 예전에 모 대학들 두세 군데에서 디자인 쪽 수업을 해본 적이 있어.
내가 본의 아니게 그건 똑같은 과정을 다른 학교, 저 지방에, 나 세종시 살 때 지방에서도 디자인 관련한 학과에서도 전공 과목을 하나 가르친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서울에 와서도 아주 명문 사학 중에 한 곳에서도 한 적이 있었고, 그러다가 서울대에서 아 교수님 우리 서울대에서 그냥 해주세요 해서 이제 지금 사 년째 하고 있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진짜 외모도 더 반듯해.
음. 네. 음. 음.
근데 서울대 미대에서 그거를 배운 애들이면 그동안 중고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집에서 이 서포트가 장난 아니었을 거 아니야.
음. 아, 그렇죠. 물심양면으로 아주 지원이 갔을 거로 예상이 갑니다.
어. 그래서 내가 그 뒤는 뭐 안 물어봐도 다 알고, 심지어 요즘, 요즘은 뭐 교수가 대단한 게 아닙니다.
음.
교육 서비스를 하는 사람인 거지. 어, 좀 어린 친구들은 더 적극적으로 요구를 해요.
음.
교수님 이번에 기말 포트폴리오는 언제까지 내야 돼요? 딱 그러더라고요.
음.
어, 언제까지 내주세요? 그럼 아 교수님 안 돼요. 아, 저기 그 저 언제까지 내주시는 거 바꿔주세요. 그래요.
음.
아니 내가 내가 정하는 건데.
<laughs>
그럼 이렇게 요즘 그럼 야, 그 내가 정하는데 네가 뭐야? 그러면 바로 강의 평가 악플 들어.
음, 음.
그래서 이유가 뭔지 민원은 들어줘야 되거든.
네.
이유가 뭐예요? 그랬더니 가족들끼리 전부 이번에 유럽 일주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이런 거야.
어. 음.
되지도 않는 <laughs> 소리 가지고 나한테 욕을 하는데, 아 좋겠네요.
<laughs>
근데 다른 학교 다른 학생들도 이 생각이 있으니 다 들어보고 내가 그것도 고려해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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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그 기간 동안 못 내게 될 거면 우리 좀 다시 고민을 해봅시다. 뭐 하면서 이렇게 막 배려를 해야 돼.
음.
안 그러면 또 안 돼.
음. 네.
어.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이게 지금 이 교육에서 불평등의 실마리가 됐는데, 이걸 핀란드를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음.
자, 우리나라 고졸하고 임금 받는 사람과 대학 졸업하고 임금 받는 사람의 격차가 거의 오십 퍼센트 차이 나.
음. 음. 오십 퍼센트 차이요. 어.
어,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더 더해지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뭐 사천만 원 받으면, 아, 그냥 고졸하면 이천만 원 받으면, 그러면 대졸이면 삼천만 원 받는 거고, 뭐 고졸이 한 이천오백 받으면 대졸은 한 사천만 원 좀 안 되게 받는 거지.
음. 삼천만 받고. 예. 음, 음, 음.
이렇게 되는 차이가 있어. 스타트가 그래요.
네.
자, 그런데 핀란드의 고졸, 대졸, 임금 격차 얼마일 것 같아요?
거의 없지 않을까요? 일 대일?
정답입니다.
예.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차이밖에 없어.
아, 어, 그래도 대졸자가 조금 더 받긴 하는구나.
그건 진짜 미미한 차이지.
예.
호봉 정도 인정해줬다 봐야 되는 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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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음.
사교육이 또 만연해진 이유들 중에 하나가, 돈을 썼더니 다시 돌아오는 게 있으니까 돈을 쓰는 거잖아.
더 많은 돈이 돌아온다. 어, 예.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또 투자를 하는 거고. 예.
그렇지. 고등학교만 졸업하는 게 아니라 사교육 시켜가지고 대학 보내놓으니까 그랬더니 우리 애가 더 월-, 월급 많이 벌더라. 그 믿음이 있으니까 돈을 쓴 거지.
음.
그리고 그냥 대학 보내는 게 아니라 더 사교육비 많이 지출해서 좋은 대학 졸업시켰더니만 그랬더니 더 좋은 직장 가서 더 좋은 월급 받아오더라. 그 믿음이 있으니까 사교육비 쓰는 거잖아.
그렇죠.
석박사 보내니까 더 좋은 돈 많이 벌어오더라. 그러니까 유학 갔다 와라 해서 또 돈을 지르는 거잖아.
음.
그런데 핀란드는 대학이 평준화니까 일단 그거는 더 돈을 많이 지르고 멀고 그게 없고, 고등학교에서 마무리 칠지 대학교로 마무리 칠지 그거는 자기 탤런트야.
음.
아. 그리고 대, 고등학교 졸업하고 사회생활 한참 하다가 다시 대학 가는 경우도 핀란드는 꽤 많아.
음.
자, 그럼 정리를 하면, 그러니까 여긴 교육이 선택이야.
음.
어. 그냥 나는 공부에 재능이 좀 있어 보여요. 그리고 공부가 나쁘지 않아요. 전 공부를 할래요. 그리고 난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기술 배울래, 마에스터 할래, 난 내 나름대로 손끝으로 뭘 해볼래, 이런 걸로 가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이게 뭐가 장점이냐면 그 다음부터는 제로섬 게임이야.
음.
이, 이, 이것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느 대학 졸업했다라는 것 가지고 프리 패스가 좀 많이 있잖아.
네, 그렇죠.
어, 그런 학교 나오셨다면서요?
음.
일단 서류 전형은 통과하시고요. 면접 잘 이렇게 되잖아.
약간 덜 증명해도 되는 것들이 있죠.
있단 말이야.
예.
근데 핀란드는 어떻게 보면 핀란드가 우리들이 살기엔 더 어려울 수 있어. 매번 증빙을 해야 돼.
음.
다 똑같은데 네가 유능한 걸 증명해야지.
음. 음.
그러니 계속 백 미터 뛰기를 하는 거야.
음.
우리는 대학교 들어간, 그냥 어느 대학 들어가느냐 초반에 백 미터 뛰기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그 대학 들어갔다는 이유만으로 나중에 졸업할 때쯤 그 대학 학과 사무실에 있는 그 대기업 서류 그 남은 거 뭐 있어요?
음.
삼성 두 개 남았고 현대, 아, 그거 주세요.
<laughs>
그래서 남은 거 있어서 거기 그냥 대기업 지원했더니 당연히 합격해서 그냥 그 대기업 쭉 다니는 게 우리 선배 때들이었잖아.
음. 예, 그렇죠.
지금은 그런 거 아니지만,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백 미터 전력 질주를 잘하면 남은 평생을 편하게 산다였는데, 핀란드는 그게 아니라 백 미터 전력 질주를 그때그때 계속 해줘야 되는 거야.
음. 음.
그게 핀란드가 자원도 없고 척박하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 성과를 내는 방식이었던 거야.
음.
그러니 우리들 중에서 누가 고민이 되겠지. 백 미터 전력 질주를 한 번만 내가 잘하고 편히 살 생각이 있는 사람은 한국 시스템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생각할 수도 있고.
그, 그것, 그것도 사실 이제 그 성인이 되기 전에, 성인이 되기 전에 첫 백 미터가 <laughs> 그런 이제 평생을 어떤 평가하는 잣대가 된다는 게, 예, 좀 그렇죠.
어. 음.
예, 첫 백 미터인데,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데 그걸 잘했던 사람은 어, 난 그게 더 편했어요 한 사람도 있을 테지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백 미터를 계속 달리라고 했을 때 그것도 좀 부담감이 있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다, 난 지금까지 사회에서 나에게 기회를 한 네다섯 번만 줬었으면 좋았는데 난 솔직히 한 번도 기회를 못 받은 것 같다라 생각하는 분들에겐 지금이라도 기회를 주면 난 또 달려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핀란드 제도를 더 좋아하겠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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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핀란드는 우리랑 그런 다른 시스템 속에 있어.
음,
자, 그러면 그럼 교수님, 핀란드는 도대체 무슨 돈이 있어서 초등학교, 유치원 무상, 초등학교 무상, 중고등학교 무상, 대학교 무상, 석박사 무상, 학생이면 공부에 매진할 수 있도록 학생 보조금도 주고, 얘는 돈이 어디서 나는 겁니까?
학생 보조금. 예. 예.
이제 이게 궁금하잖아.
네, 제가 처음에 드렸었던 질문이에요.
얘네는 국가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아주 명확하게 구분해요.
어, 좀 예를 좀 들어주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조금만 무슨 일 터지면 그 다음 나오는 일이 뭐야? 국가가 뭐 하고 있는 거냐잖아.
아,
어.
예.
국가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예.
A부터 Z까지를 전부 국가만 바라보는 의사결정 방식이 아주 일반적이고 공고해.
음.
근데 핀란드는 이건 국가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는 라고 판단되는 건 아까 교육처럼 fully 보장을 해.
음. 음.
돈 다 써가면서.
음.
그런데 이건 국가가 해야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하면 한치도 나서지 않으려고 해요. 지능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자고.
예.
핀란드는 유럽 전체에서 가장 큰 창업 박람회, 그 핀란드의 그 창업 박람회를 슬러시라고 불러.
음.
이 슬러시가 뭐 영어로 살얼음이란 뜻이거든.
예, 슬러시.
우리 어, 음료수도 슬러시 있잖아.
예. 예, 맞아요.
그 살얼음 살짝 얼어있는 거.
예.
그게 뭐냐면 창업 초창기는 살얼음을 걷는 것 같은 상황이라는 거잖아.
음.
그래서 그 살얼음을 잘 걸어가 봅시다.
음.
그런 모토 아래 슬러시라는 일종의 창업 박람회를, 컨퍼런스를 만난, 만든 거야.
음. 음, 음, 음.
자, 우리나라의 창업 박람회, 창업 컨퍼런스, 창업 지원 다 누가 하지?
정부.
정부가 해.
예.
근데 이 슬러시는 누가 만든 거냐? 학생들이 만들었어.
어.
태동이.
어.
학생들이 야, 우리가 헬싱키 뭐 디자인 대학, 헬싱키 공과대학, 헬싱키 또 뭐 있지? 경제대학 합쳐서 알토대학이 된대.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이 융합돼서 새로 기대하는, 국가에 기대하는 게 창업 지원이래. 그러면 우리 다 다른 쪽 전공자들이 모였으니 모여서 세미나도 하고 융복합 창업 아이템도 공유하고 우리 좀 창업 활성화될 수 있는 모임을 만듭시다. 이게 시작이었어.
음.
근데 이 슬러시가 학교 통합하기 전에 시작했어.
음.
자발적으로.
어.
그런데 이게 계속 진화 발전이 된 거야.
음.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얘네가 무슨 이런 큰 박람회를 코엑스에서 하기 위해서 또는 홍보하기 위해서 우린 다 국가 예산 받으려고 하잖아.
예. 그, 그렇, 예, 그렇죠.
지자체도 국가 예산 받으려고 하고 뭐 어떤 대학도 예산 받아서 창업 지원하려고 하고, 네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거를 위해서 국가가 공부시켜줬잖아.
음, 음. 음.
근데 무슨 창업까지 내가 지원을 해.
음.
그건 네가 알아서 해. 한 거야.
음.
그렇게 해서 이 슬러시는 그냥 자생적으로 한 건데 이게 워낙 프로그램이 좋고 그때그때 화두도 잘 만들고, 왜냐면 국가 지원을 받는 게 아니고 지네들이 하는 거니까 흥행이 돼야 되고 진짜 시대적 부합성이 있어야 되고 진짜 여기서 뭔가 얻어갔다라는 소리를 못 들으면 없어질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이거 계획을 계획을 위한 계획이 아니라 돈 쓰기 위한 계획이 아니라 진짜 흥행을 위한 계획을 계속 해가는 거야.
아, 멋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지금은 슬러시가 실리콘밸리에서도 반드시 가봐야 될 유럽의 창업 분위기를 알아볼 수 있는 곳, 이렇게 해서 와.
음, 음,
그래서 사업비는 투자자들에게 돈을 받아.
음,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그 수많은 박람회 지원하고 지자체 뭐, 뭐 박람회 다 지원하고 지자체 축제 다 지원하는데 자생력 있는 거 솔직히 몇 개나 될까요?
음.
저도 그거 몇 개 지원하는 거 해봤거든요. 보면 핀란드랑 비교하면 하, 정말 국가가 헛짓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어떻게 한다? 이 부스 어떻게 다 채울 거야?
어,
<laughs> 그걸 고민해. 부스를 못 채우면 돈 안 쓰고 작게 하면 되는 건데, 예산 받아왔는데 이 예산 불용, 불용이라고 불러 우린.
음. 네, 네.
쓰지 못했다. 불용 나면 내년부터 이 산, 이 예산 안 나와. 이거 돈 다 써야 되는데 참가 기업 어떻게 뭐 할 거야? 그러면 부탁을 해.
저도 예전에 그런 부탁을 받고 부스 한 칸을 차지해 본 적이 있어요.
아, 네가?
예, 예, 예.
아, 그럼 잘 알겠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채용할 계획, 계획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거기 행사장에 도착해 보니까 저희 부스에 채용 계획이 다섯 명이라고 붙어 있어요.
음, 음. <laughs>
어, 난 <laughs> 계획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미 붙어 있어요.
어.
다섯 명이라고.
예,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정말 그거 대관 비용, 그 몇 날 며칠 행사 비용, 그 조명 빌리고 마이크 빌리고 뭐 저 다, 다 빌리는 거잖아.
음, 예,
그 부스도 또 다 설치하는 거고, 또 그거 다 뜯어 버리는 가설이잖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러니 그 엄청난 돈을 들여서 우리는 형식적인 박람회를 연간 수천 건을 한다 해도 지자체 다 합치면 과언이 아닌데, 그걸 하는 게 억지로 부스 채워달라고 부탁하고 대기업들한테 어떻게든 한 번만 이름만 올려주게 해주세요.
음, 음, 그렇죠. 음, 이름만 올려주세요.
그리고 지난번에 그 어느 행사장 봤는데 그거 새로 개발하신 그 로봇 저희도 두 대만 여기 행사장에 돌아다닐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돼요?
음, 음, 보여주기.
이걸 하고 앉았어. 보여주기.
음.
핀란드는 절대 그런 데 돈 안 써.
어, 근데 훨씬 더 이제 성숙하고 좀 어른스럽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음, 맞아.
어,
그 다음에 알톤 이에스라는 게 있어.
네.
여기서 하는 것 중에 사우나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
사우나 프로그램.
어, 이거는 스타트업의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이야.
뭐, 음, 음,
엑셀러레이터는 스타트업들에게 약간 전문가들이 붙어서 비즈니스 모델 이렇게 바꾸셔야 성과가 더 잘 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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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홍보는 이렇게 하시고요. 이건 법률적으로 이런 규제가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거 다 알려주면서 약간의 투자 자금도 내는 거야.
음, 음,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럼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느냐? 물론 민간에서 일부 하는 데도 있어. 우리나라도 이제 벤처 캐피탈 중에서 잘하는 데가 조금은 있고.
음.
그런데 우리나라 경제 규모에 비해서 작아.
음.
그런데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 국가가 하잖아.
음.
창업진흥원에서.
창업진흥원. 예.
사실 거기서 하는 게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이야.
음.
구, 국영 엑셀러레이터가 창업진흥원이야.
음.
시드 제공해주고, 그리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제공해주고, 전문가들 통해서 상담받을 수 있게 해주고, 박람회도 지원해주고, 수출 지원도 해주고, 다 해.
음. 뭐 법무 지원도 해주고.
그래. 그게 바로 엑셀러레이터가 하는 걸 국가가 하는 거야.
음. 음.
그런데 핀란드는 어떻게 하느냐? 야, 너 창업하고 너가 살아남기 위한 걸 다 공부를 공짜로 시켜줬잖아.
음.
그럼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은 국가가 전혀 신경 안 쓰느냐? 약간은 신경 쓰지만 majority, 대부분은 민간이에요. 그것도 정확히 누가? 먼저 엑셀러레이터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한 스타트업이 다시 기부금을 내.
음.
국가 돈이 아니라.
어.
이 사우나 프로그램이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알려진 프로그램인데 이 사우나 프로그램으로 창업해서 돈 좀 벌기 시작한 곳에서 아, 우리가 그때 참 돈 많이 받았거든요. 저희 요즘 이제 좀 돈 좀 법니다. 저희가 거기 후원할게요. 기부금을 주는 거야.
어, 무슨 뭐 그 동창회 기부금 내듯이.
그렇지.
예.
그렇게 하면서 이게 굴러가는 거야. 자, 그러니까 대충 감 오지. 핀란드가 산유국이었어요, 교수님? 그렇게 돈이 많았나요가 아니라 돈을 쓸 곳과 쓰지 않을 곳을 분명히 구분하고 써야 될 곳은 정말 규모감 있고 파괴적이고 진짜 돈 써서 혜택 받다라고 싶어 할, 싶어 할 정도로 돈을 쓰는 거야.
어, 어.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이야.
음, 쓸데없는데 좀, 좀 돈 쓰지 말고 정말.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왔냐면 국가가 그거 안 하고 있다라는 소리는 듣고 싶지 않으니까 모든 분야에 돈을 써. 근데 모든 분야에 돈을 쓰려면 각각의 돈을 어떻게 써야 돼? 찔끔.
찔끔찔끔. 음.
그러니 우리나라는 이렇게 많은 박람회와 컨퍼런스를 전부 다 국가가 직접 주관해서 하는데 세계적인 씨이에스 같은 박람회 같은 거 없고, 음. 여기 사우나라든가 뭐 이런 슬러시 같은 박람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음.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그 다음에 뭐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 중견기업들 지원하자고 수많은 돈을 썼는데 어? 그 돈 때문에 저, 저도 예전 삼성, 현대처럼 큰 회사 됐습니다라는 회사 잘 안 보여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그 A부터 Z까지를 전부 국가가 해주고 있습니다라고 하니까 뭐 하나 해가지고 돈 받은 게 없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너랑 나랑 여의도 맨션을 가지고 중동 진출을 하기로 했어.
<laughs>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중동 진출하려면 우리가 초기에 필요한 돈이 생각보다 클 거 아니야.
일단 아랍어부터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네.
자, 그런데 그거 하려면 우리가 딱 보기에 이 사업이 괜찮아 보이고 이것도 진짜 야 이거 자칫 잘하면 중동의 대표적인 미디어 하나 한국이 갖게 되, 되겠는데 판단이 들었다.
음.
그럼 확실히 규모감 있게 지원하면 우리가 중동의 방송국이 될 수도 있잖아.
네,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줄 수는 없어.
음.
왜? 국가가 돈 써야 될 게 수만 가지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중동 출장 가는 첫 비행기표, 그건 국가 사드렸어요.
아, 어, 감사합니다. 음.
그 뒤부터는 우리 중동 도와줬어, 진출.
네.
첫 비행기표 분명 우리가 끊어줬다.
네.
그게 끝인 거야.
음.
좀 노골적으로 표현하면.
예.
그러니 이게 뭐, 이 뭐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지원 받은 사람도 분명 해주긴 해줬는데
음.
이 소리가 나오고, 국가도 제가 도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 소리 나오고.
음. 음.
자, 뭐 얘기하려는지 감 오셨을 겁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그럼 복지라는 거 아니면 국가가 해야 될 역할이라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또 그게 궁금하단 말이야. 다음 시간.